안녕하세요. 기분 좋은 가족 여러분. 여러분들 참 코로나 때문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그리고 많이 힘드셨죠? 그렇지만 여러분들의 수고와 노력 덕분에 대한민국의 안전은 한 고비 넘기고요. 저희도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손도 수십 번 닦고요. 또 소독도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의 안전을 지켜왔고요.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감염병 예방 수칙을 지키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제 편하고 웃으면서 자주 만날 수 있게 우리 한 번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